시작!
선택의 갈림길에 서서.
예, 선택의 갈림길에 서서라는 제목으로 예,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설교의 목적이 있어요. 오늘 설교의 목적은 여러분이 설교의, 아니, 선택의 순간에 딱 서서 여러분이 더 잘 선택하도록 하는 목적이 있습니다. 예, 요걸 이루면 되는 거예요. 예. 여러분 선택이 힘들지 않으세요? 그 저는 선택이 힘들어요. 굉장히 힘들어합니다. 예. 여기는 제가 다니는 도서실이에요. 예. 그 혜화 쪽에 있는 석천 도서관이라고, 예, 고려문화재단에서 하는 도서관입니다. 저는 여기서 책을 빌려요. 그리고 책을 빌려서 읽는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책을 어떻게 고르냐면 이것저것 이렇게 손에 잡히는 대로 읽는 거예요. 근데 보통 사람들은 그 뭐냐, 뭐라고 생각하냐면 그냥 책을 읽으면 그냥 좋은 거다, 그냥 이렇게 사람의 도움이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하더라고요. 보통 그렇잖아요. 우리가 자녀들이 막 만화책 같은 거 읽으면 굉장히 힘들어하시고 게임 같은 거 하면 굉장히 힘들어하시는데 무슨 책인지 몰라도 그냥 책을 활자로 된 책을 읽고 있으면 그래, 너 굉장히 기특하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이제 제가 깨달은 게 있어요. 이 책 저 책 이렇게 집어서 읽다 보니까 어떤 책은 굉장히 좋은데 어떤 책은 읽고 나서 저에게 도움이 되지 않거나 해가 되는 책들도 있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어떤 책은 읽고 나면 하루나 이틀 정도 제 마음이 너무나 불편한 거예요. 아, 그래서 그런 경험을 몇 번 하고 나서는 제가 책을 고를 때 굉장히 신중하게 됐어요. 근데 그렇게 신중하게 골라도 제가 실수를 하게 되고 굉장히 기분이 불쾌한 경험들을 하고는 했습니다. 그럼 보세요. 우리가 선택을 할 때 선택은 힘들어요. 근데 책을 고를 때는 그냥 하루 이틀 정도 기분이 안 좋으면 돼요. 근데 우리의 어떤 선택은 우리의 삶의 방향과 흐름을 다르게 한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A와 결혼을 할지 말지, 유학을 갈지 말지, 집을 살지 말지, 학위를 준비할지 말지, 직장을 다닐지 말지, 직장을 옮길지 말지. 우리 모두 다 선택의 기로에 서서 고민했던 적이 있었어요. 그리고 우리들 대부분은 잘못된 선택으로 말미암아 쓰디쓴 결과로 고통을 받았던 경험들이 다들 한두 번씩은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냐면 선택을 잘하고 싶어요. 좀 더 좋은 선택을 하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선-, 사람들이 선택을 잘하기 위해서 하는 방식이 뭔지 아세요? 그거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더 신중히 생각하는 거예요. 우리가 좋은 선택을 위해서 생각하는 거는 굉장히 합리적인 방법입니다. 당연히 생각을 해야죠. 예를 들어서 박사학위를 준비한다고 칩시다. 그러면 이런 생각들을 해야 합니다. 몇 년이나 걸릴까? 어떤 교수님에게 배울까? 정말 학위가 있는 게 내게 도움이 될까? 이후의 진로는 어떻게 될까? 어떤 학교가 좋을까? 와 같은 것들을 계속해서 오랫동안 생각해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돈도 적게 들고 좀 더 좋은 교수님에게 배우고 좀 더 효율적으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생각을 해야 돼요. 그리고 생각은 유용합니다. 아, 그런데 오늘 말씀을 준비하고 또 우리가 한 발짝 물러나서 우리 인생을 돌아보면 사실 우리가 생각을 해서 뭔가 선택하는 것, 반대로 우리가 선택의 순간에 생각만을 의지해서 우리가 뭔가 선택하는 거에 있어서는 사실 한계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돼요. 그 증거가 있어요. 우리의 생각에 한계가 있다는 것에 대해서 증거, 증거, 증거를 한 가지 보여드리려 합니다. 지도를 하나 보여드릴게요. 두 가지 길이 있어요. 두 가지 선택을 할 수 있는데 그 중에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할지에 대해서 잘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예, 요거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서, 가나안으로 이동하는 그 지도입니다. 여기가 애굽 지역이에요. 지금의 이집트 지역에 여기가 애굽 지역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기서 라암셋과 숙곳을 지나서 이제 에담으로 이제 가게 되는 장면이에요. 오늘 본문에서는 에담에서 이렇게 장막을 쳤다 이런 구절이 나옵니다. 아, 여러분은 어디로 가겠습니까? 이들의 목적지는 어디냐면 지금 요 가나안이에요. 요 가나안으로 갈 때 여기서 여기를 갈 때 여러분은 어느 길을 택해서 가시겠어요? 두 가지 길이 있는데 하나는 위쪽이에요. 요 해변가를 따라가는 길이 있어요. 그리고 또 다른 길이 있는데 또 다른 길은 요 아래쪽으로 어딘가를 통해서 지나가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좀 더 설명할까요? 이 위쪽 길에 대한 설명을 좀 해볼게요. 이 위쪽 길에는 이미 길이 놓여져 있습니다. 길이 이렇게 나져 있어요. 닦아져 있어요. 그리고 그 길에, 길을 따라서 가면은 이 가나안에 굉장히 빠른 속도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는 그 어떤 길이냐면 이런 길이에요. 아래쪽으로 가면 이런 길이 펼쳐져 있어요. 어디가 길인지도 모르고 어디다 머물러야 될지도 모르고 물도 없고 고생스러운 이, 이 길인 거예요.
어, 왼쪽 길은, 이 위쪽 길은 길이 놓여져 있는데 이쪽 길로 가면 빠르게 갈 수 있어요. 그리고 지중해 일대이기 때문에 음식도 풍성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쉽게 갈 수 있어요. 무엇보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가나안 땅에 빠르게 도착할 수 있는 그런 장점도 있는 겁니다. 지금으로 치면 이런 거예요. 돈도 적게 들고 시간도 적게 들고 고생도 적게 하고 그리고 언뜻 보기에 하나님의 뜻에도 굉장히 부합해 보이는 것처럼 보이는 게 바로 이 위쪽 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어디로 가게 하셨는지 아세요? 이 아래쪽으로 가게 하셨어요. 그것도 이렇게 아래쪽이 아니라 끝을 시내산을 찍고서 가데스 바네아를 지나 요단강 오른쪽을 지나서 가나안에 들어가게 하는 삥 둘러서 가는 길을 하나님께서는 가도록 하셨다는 거예요. 이 아랫길은 어떤 길이냐면 시간이 많이 걸려요. 그리고 어디가 길인지도 잘 몰라요. 그리고 음식이나 또는 의복을 취할 수 있는 그 무엇도 사실 마땅한 곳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고 더위와 추위와 씨름을 해야 되는 땅이 바로 이 아래 지역의 땅입니다. 왜일까요? 왜 하나님께서는 이 위쪽에 빠른 길을 놔두고 왜 이 아래쪽으로 이렇게 삥 둘러서 가게 하셨을까요? 우리의 보기에는 훨씬 더 이 위쪽이 빠르고 편하게 갈 수 있는 길인데 이 위쪽 길에 비밀이 있어요. 그 뭐냐면 이 위쪽 길은 뭐라고 불려지냐면 블레셋 사람의 길이다 라고 불려진다고 오늘 본문에 나와 있습니다. 이 블레셋 지역의 사람들이 아마 이쪽 주변에 거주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 길이 어떤 길이냐면 전략적으로 요충지였어요. 평상시에는 교역로로 사용돼요. 예를 들어 뭐 이렇게 이 애굽의 물품들, 먹을 거, 입을 거, 뭐 가축 같은 것들이 이쪽으로 이동하는 그 물품을 이동하는 그 장소로 이 다리가 사용되어, 이 도로가 사용되어집니다. 근데 전쟁이 나면 어떻게 되냐면 이 지역, 이 길을 따라서 군대들이 이동하여서 이 가나안이나 아니면 그 이쪽에 공격, 그 부대들을 공격할 수 있는 그 도로로서, 군사 도로로 사용되는 게 이 블레셋 사람의 길이에요. 당시의 강대국은 어디였냐면 애굽이 사실 강, 강대국이었습니다. 지금으로 치면 중국이나 또는 미국과 같은 강대국이었던 거예요. 이 애굽은 이 길이 전략적 요충지라는 걸 잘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 길에다가 뭐를 배치시키냐면 군대를 중간중간 배치시켰습니다. 생각해보세요. 만약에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거를 모르고 이 길을 따라 생각만을 의지해서 너무나 빠르고 좋은 길이니까 이 길을 따라갔다면 이들이 맞닥뜨렸던 것은 누구죠? 애굽 군대예요.
이 애굽의 군대들은 나중에 바로가 마음이 바뀌어서 추격했던 것을 생각해 보면 이들이 이 길로 따라갈 때 이 애굽 군대와 맞닥뜨려서 전쟁을 해야 되는 상황 가운데 놓여질 수도 있다는 거예요. 당시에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사람들을, 어떤 삶을 살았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쟁에 능숙한 사람들이 아니었어요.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으로 치면 막노동꾼이었어요. 그냥 건물을 짓고 진흙을 이기고 그리고 그것들을 이제 건물을 짓는 그런 일들을 했던 사람이지 군대와 싸울 수 있는 역량을 가진 사람들이 아니었다는 겁니다. 더더군다나 장정만 육십 명, 육십만 명, 어린아이와 아이들까지 해서 이백만 명이나 되는 사람들은 대부분 삼분의 이 이상이 어린아이와 여자들로 구성됐던 걸 생각해보면 이들은 이곳에서 굉장히 많은 피를 흘려야 됐을 수도 있는 상황이 놓여진다는 거예요. 위쪽으로 갈 수 있었지만 그 길로 갔다면 아마 피를 볼 수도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생각을 해볼까요? 만약에 생각의 기초에서 봤다면은 어느 쪽이 더 옳은 길입니까? 어느 쪽이 더 효율적이에요? 당연히 위쪽 길로 가는 게 더 효율적이에요. 길이 탄탄하게 나여져 있고, 그리고 그것이 빠르게 갈 수 있으며 음식에 놓여져 있고, 그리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같은 그 가나안에 정말 빨리 도착할 수 있는 최적의 상황이라는 거예요. 아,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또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있어요. 그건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또 우리도 우리의 앞길을 보지 못한다는 거예요. 상황이 어떻게 변할지도 모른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이 어떤 상황인지, 자신이 얼마나 전쟁에 능숙하지 못한 사람들이조차도 잘 알지 못했다는 거예요. 정확히 몰랐어요. 그렇기 때문에 자신의 생각만을 의지해서 선택하는 것에는 한계가 있다는 겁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뿐만 아니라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예요. 우리의 삶 가운데서 그 살아오면서 우리가 했던 선택의 순간들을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선택의 순간들, 내가 했던 선택의 순간들 떠올려 보세요. 혹시 그 선택의 순간들 중에 나는 정말 최선의 그 생각들을 해서 선택을 했는데, 생각하고 생각하고 또 생각해서 가장 좋은 길이라고 선택했는데 최악의 선택이었다고 생각됐던 그런 경우들이 있습니까? 저는 여자들에게, 여자분들에게 이런 이야기를 자주 들어요.
저는 제 남편을 만날 때 생각하고 생각하고 또 생각하고 남편을 선택했습니다. 건강한가? 비전이 있는가? 성품이 괜찮은가? 돈이 있는가? 그래서 최고의 선택이라고 생각하면서 저는 지금의 남편과 결혼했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여인들이 이렇게 대답했어요. 그래서 그 선택은 제 모든 선택들 중에 최악의 선택이었습니다. 실제 굉장히 많이 들은 이야기입니다. 알고 보니 남편에게 앓지 못할 수억의 빚이 있는 거예요. 남편이 중독이에요. 알고 보니 남편의 성격이 자상한 줄 알았더니 굉장히 냉담해요. 시댁의 식구들이 자상한 줄 알았더니 성격이 장난이 아닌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죽을 때까지 수많은 선택들을 해야 돼요. 그러지 않나요? 어떻게 하면 좀 더 좋은 선택들을 해서 실수를 줄일 수 있을까요? 물론 우리 인간이에요. 우리는 신, 실수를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하지만 확률을 줄일 수는 있어요. 우리가 실수하는 확률을 줄일 수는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무엇을 주목해야 되냐면, 우리는 오늘 이스라엘 백성, 누가 봐도 이 빠르고 쉽게 갈 수 있는 북쪽 길이 아니라 어떻게 남쪽 길을 선택할 수 있는지를 좀 더 주목해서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남쪽을 의지해서 남쪽으로 갔을까요? 우리는 이 한 구절의 말씀을 보려고 합니다. 같이 한번 십삼 장 십칠 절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읽습니다. 시작.
바로가 백성을 보내 블레셋 사람들 땅이 가까울지라도 하나님이 그들을 그 길로 인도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이 백성이 전쟁을 하게 되면 마음을 돌이켜 애굽으로 돌아갈까 하셨음이라.
아멘. 여기서 핵심 단어는 하셨습니다. 다섯 글자예요. 누가 하셨죠? 하나님이 하셨어요. 하나님이 그들에게 너 A가 아니라, 너 그 쉬워 보이는 길이 아니라, 너 편한 길이 아니라, 너 잘 먹고 잘 살 수 있는 그 길이 아니라, 지금의 눈에 보이기에는 좀 고생스러운 것 같지만 이 길로 가는 게 좋겠다 라고 말씀하셨을 때 그들이 그 말씀을 순종하고 갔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은 좀 더 안전하게 그 길을 걸어갈 수 있었어요. 우리가 이 대목, 이 대목에서 주목해서 보아야 될 게 있어요. 그것은 그렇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길래 그 말씀은 그렇게 말씀하실 수 있었는가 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죠?
하나님의 많은 성품들이 있어요. 교리서 같은 거, 같은 경우에 앞에 보면 하나님의 성품들이 이렇게 나오는데, 하나님의 뭐 아름다우심, 착하심, 좋으심, 자비하심과 같은 성품들이 있는데 그 중에 중요한 성품이 하나 있어요. 그건 뭐냐? 전지하심. 모든 것을 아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이 기에 이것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무엇보다 하나님은 누구보다도 저와 여러분을 잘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어떤 부분에서 약한지, 어떤 것을 좋아하는지, 어떤 것에 가슴이 뛰는지, 어떤 것에 있어서 우리가 약, 또 부족한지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시다는 거예요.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우리를, 우리 자신을 얼마나 잘 알고 있습니까? 저는 제 자신을 잘 모르겠더라고요. 저는 마흔이 넘어서 어느 순간에 내 안에 이런 게 있구나라고 하면서 깜짝 놀랄 때가 너무나 많아요. 그건 뭐냐, 뭐냐면 내가 사십 년 넘는 인생을 내 자신에 대해서 모르는 부분이 여전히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어떠시죠? 하나님은 나의 머리부터 발끝까지, 내 영혼 끝까지 하나님은 완전하게 알고 계신 분이에요. 하나님은 나보다 나를 더 잘 알고 계십니다. 또한 하나님은 우리가 가는 그 길에 어떤 것이 기다리고 있는지 알고 계시다는 거예요. 이 길로 가면 어떤 악랄한 사람이 기다리고 있는지, 이 길로 가면 어떤 선하고 자비한 사람이 기다리고 있는지, 이 길로 가면 감당하지 못할 힘든 일이 기다리고 있는지, 이 길로 가면 정말 행복한 일이 기다리고 있는지 하나님은 잘 알고 계시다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이후의 상황이 어떻게 변할지에 대해서도 알고 계십니다. 지금의 눈에 보이기에는 정말 너무나 좋아 보이는 상황일지 모르지만 나중에 나빠질 수도 있는 상황이라는 것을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지금 너희들이 보기에는 정말 좋은 길일지 모르지만 나중에는 나, 그 좋은 길일지 모르지만 나중에 나빠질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주님은 알고 계시다는 거예요. 또 나쁜, 나빠 보이지만 좋아질 수 있다는 것도 알고 계시다는 겁니다. 저는 나이가 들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더 깊이 묵상할 수 있었습니다. 제가 청년을 양육하고 그들을 도우면서 이제 시간이 지나니까 많게는 이십 년 이상의 나이가 차이가 나더라고요. 벌써 세월이 그렇게 흘렀습니다. 저는 그들을 바라보면서 그들이 여러 선택을 하는 것을 지켜봤어요. 그런데 조금 더 인생을 살아본 사람의 입장에서 그들의 선택이 조금은 그 위험해 보이는 선택들을 할 때가 있어요. 때로는 그 선택을 하면 고생을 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 하나같이 말해요. 목사님, 저는 심사숙고했습니다. 생각하고 생각하고 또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이것을 선택하니 나를 막지 말아 주세요. 라고 하나같이 이야기해요. 그리고 아, 그런 선택들 한다는 거예요. 한 번은 정말 멋진 청년이었어요. 멋진 남자 청년이었습니다. 그 청년이 얼마나 멋졌냐면 키가 크고 잘생기고 등치도 좋고 운동도 좋아하는 멋진 청년이었어요. 여기다가 예, 우리 크리스찬을 압도하는 한 가지 플러스가 되는데 신앙까지 좋아요. 예, 완벽하게 예, 너무나 멋진 사람이었어요. 조금 과장을 좀 덧붙여서 얘기하면 정말 그 사람이 누구에게 대시를 해도 정말 너무나 감사하다고 이야기할 정도로 너무나 멋진 청년이었습니다. 그 청년이 저에게 자매를 데려왔어요. 목사님, 저는 이 자매와 사귀고 결혼할 겁니다. 아, 라고 아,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그 자매랑 이야기를 해보고 또 이렇게 삶을 좀 들어보니까 기복이 심해요. 근데 조금 심한 게 아니라 굉장히 심해요. 좋을 때 막 날아다니는데 나쁠 때 모든 게 이렇게 싫고 조금 폭력적으로 바뀌기도 하더라고요. 시간이 지나고 그 형제는 아마도 자신은 이 자매를 감당할 수 있는 수준이 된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결혼을 했더니 장난이 아닌 거예요. 집에서 쫓겨나고 이혼 요구를 받고 굉장히 시달리는 시간들을 가졌어요. 저는 그 멋진 청년이 빼싹 말라가지고 그리고 힘없이 주눅 들어서 걸어다니는 그 모습을 봤을 때 얼마나 마음이 아팠는지 모릅니다. 만약에 그 청년이 저에게 와서 좀 더 진지하게 물었다면 저는 그 청년에게 제가 느끼고 생각한 것들을 정직하게 좀 더 얘기했을 겁니다. 하지만 여기도 한계가 있어요. 뭐냐? 그 친구도 인간일 뿐만 아니라 저에게도 한계가 있다는 겁니다. 우리 주변의 사람에게도 한계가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있는 여러 체계 선진들에게도 한계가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인간이기 때문에 우리는 생각에 한계가 있습니다. 우리는 인간으로서 생각에 한계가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 뭐가 필요한지 아세요? 하나님이 필요한 거예요. 하이어 파워라는 개념에 대해 잘 생각해 보십시오. 나보다 능력이 더 많으신 분, 나보다 더 지혜로우신 분, 나보다 나를 더 잘 알고 계시는 분, 우린 그 하나님께 마땅히 요청해야 하는 겁니다. 하나님, 제가 좋은 선택을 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하는 겁니다. 그렇게 한동안 기도하면 우리의 생각이 바뀌어요. 어떤 건 내가 결정한 그 결정이 확신이 점점 더 커져서 정말 이 길을 가도 두렵지 않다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어떨 때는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생각들이 들기도 해요. 어떤 때는 한참을 기도하다 보면 내가 이 길대로 따라갔다가는 큰일 나겠다라는 생각이 퍼뜩 들 때도 있다라는 거예요. 기도하면 기도할수록 우리의 생각이 명료해집니다.
생각은 언제 하는 건지 아세요? 생각해야죠. 생각은 언제 하는 거냐면 기도하면서 하는 거예요. 생각은 언제 하는 거냐면 기도하고 나서 하는 겁니다. 그때에도 늦지가 않는다는 거예요. 보통 이때 많이 하는 실수가 있어요. 뭔지 아세요? 이때 많이 하는 실수가 하나님께서 A 또는 B라는 답이 내려지길 기다리는 거예요. A로 가라, B로 가라. 그리고 보통 그런 말씀들이 들리지 않을 때, A나 B로서 가는 것이 명확하지 않을 때 한 발짝도 움직이지, 움직이지 않거나 선택하지 않는 아, 그런 오류에 빠지곤 한다는 거예요. 근데 기억하세요. 이거는 오엑스 문제가 아니에요. 이거는 확률의 싸움입니다. 어느 정도 기도하고 그리고 나서는 생각하고 나서 선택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때 가서 실수해도 괜찮다는 거예요. 그때 가서 다시 하나님과 동행하며 나아가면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은요, 채점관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아버지이십니다. 우리가 아버지를 의지하여서 간절히 좋은 선택을 할 수 있도록 도움을 구할 뿐만 아니라 때로는 우리가 실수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뒤를 봐주시는 든든한 아버지라는 거예요. 이것이 오엑스 문제가 아니라는 거, 확률의 싸움이라는 거, 하나님이 채점관이 아니라 아버지시라는 것을 기억하며 우리는 선택의 기로에 서야 합니다. 처음에는 기도하면서 선택해도 우리는 실수하곤 합니다. 하지만 경험이 쌓일수록 저와 여러분은 더 잘 선택하게 될 거예요. 그리고 더 확신도 커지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생각에는 한계가 있어요. 우리가 아무리 생각을 하더라도 우리는 우리 자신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하고, 우리는 우리의 앞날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하며, 우리의 상황이 어떻게 벌어질지에 대해서 변화될지에 대해서도 우리는 잘 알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러기에 우리는 그 순간에 기도하는 겁니다. 우리보다 더 지혜로우신 그분에게, 우리보다 더 나를 잘 아시는 그분에게, 우리보다 우리의 앞날과 우리의 주변을 더 잘 알고 계시는 그 하나님에게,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지혜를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더 좋은 선택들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옵소서라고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생각하는 거예요. 저는 성경에서 좋아하는 장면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시간에 제가 좋아하는 정말 감동적이고 감격적인 한 장면을 여러분과 나누고 싶어요.
그거는 예수님이 제자들을 선택하시는 장면입니다. 당시 예수님의 제자들은 단순히 열두 명의 제자들이 처음부터 있지 않았어요. 예수님은 수십 또는 수백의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른다고 같이 무리로 함께 다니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어느 순간이 되었을 때 그 중에 열두 명의 제자들을 선택하셨습니다. 예수님이 그 제자들의 열두 명의 제자들을 선택했을 때 수많은 군중들을 모아놓고 그리고 그 제자들의 이름을 한 사람 한 사람 부릅니다. 베드로, 요한. 그리고 그 사람들의 그 이름들을 부를 때 그들은 굉장히 자부심이 넘치고 너무나 기뻐서 주님과 일할 수 있는 그 사실이 더 가까이 함께 할 수 있다는 사실에 대해 감격하여서 앞으로 나아가 예수님 곁에 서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이 나중에 삶이 어떻게 됐는지 아세요? 그들은 예수님이 승천하신 이후에 예루살렘 전역에서, 이스라엘 전역에서, 지중해 일대에서, 아시아에서, 아프리카에서 그들의 남은 삶을 살다가 온전히 주님께 자신의 인생을 드리게 됩니다. 심지어는 그 선택의 순간에 예수님께서는 가룟 유다를 직접 선택하시고 그리고 자신이 십자가에서 죽으실 준비까지 미리 하셨다는 겁니다. 그 장면이 누가복음 육 장 십삼 절부터 십육 절까지 나와 있습니다. 밝음에 그 제자들을 부르사 그 중에서 열두를 택하여 사도라 칭하셨으니, 우리 십삼 절만 한번 읽어볼까요? 읽습니다. 시작.
밝음에 그 제자들을 부르사 그 중에서 열두를 택하여 사도라 칭하셨으니.
베드로와 안드레와 야고보와 요한과 빌립과 바돌, 바돌로매와 마태와 도마, 야고보와 시몬과 유다, 그리고 예수님을 팔 유다까지도 예수님께서는 직접 한 명 한 명 그 수많은 사람들 앞에서 선택하여서 그들을 불렀다는 거예요. 근데 그거 아세요? 누가복음 육 장 십삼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예수님께서 이 제자들을 선택하여 예수님이 승천하신 이후에 이 온 인류를 그들에게 맡기는 이 감동적인 이 역사적인 이 구절의 바로 앞에 이 십이 절에 어떤 구절이 있는지 아세요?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육 장 십이 절입니다. 읽습니다. 시작.
그때 예수께서 기도하시러 산으로 가사 밤이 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예, 여기 십이 절까지 있습니다. 이때 예수께서 기도하시러 산으로 가사 밤이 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아멘.
주님께서는 예수님의 열두 제자를 선택하시기 전에 하나님께 기도하셨다는 거예요. 밤이 새도록 기도하시고 제자들을 선택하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주님이 되신 그 예수님이 그 선택의 순간에 하나님께 그토록 간절히 기도했다면 그분을 따르는 저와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들도 기꺼이 선택의 순간에 하나님께 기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시간에 기도하기 전에 우리 찬양하기 원하는데요. 오늘은 설교 찬양을 먼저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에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